우리가 다니엘을 통하여 배울 수 있는 기도 세 번째는 말씀을 볼 때 우리는 비로소 어떤 기도를 할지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비로소 아, 내가 어떤 컨텐츠, 어떤 기도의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구나 알 수가 있는 거죠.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예레미야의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듣고 나서 삼 절부터 이제 다니엘이 열심히 기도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드디어 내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비로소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예레미야의 그 책을 읽고 다니엘이 열심히 기도했잖아요. 열심히 기도했어요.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냐면은 십구 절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십구 절이 참 중요한 구절인데 왜 중요하냐면 한번 들어보세요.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고 행하소서, 지체 마옵소서. 뭐가 세 번 나왔죠? 주여라는 말이 세 번 나왔죠. 이게 바로 주여 삼창의 근거 구절이에요. 우리나라는 예전부터 열심히 금요철야, 기도회, 뭐 심야기도회 열심히 하는 나라 아닙니까? 기도할 때 어떻게 하죠? 앞에서 목사님이 여러분 기도 제목을 내놓고 주여 삼창하고 우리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면은 주여 세 번 외치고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왜 그 이상하게 이단처럼 그렇게 기도하냐 말을 하지만 그 근거 구절이 바로 구 장 십구 절에 있습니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고 행하소서. 주여 삼창을 한 거예요. 주여 삼창을 하면서 열심히 하나님께 부르짖은 거예요. 여러분 혼자 기도할 때도 조금 작은 목소리라도 주여 삼창을 부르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성경의 근거를 가지고 있는 기도라는 거예요. 근데 어떤 기도를 했죠? 이십 절에 나옵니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의 이스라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 그래서 거룩한 산을 위하여 라는 것은 바로 이 산은 바로 시온산이죠. 시온산 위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모든 백성들이 이방 땅에서 고통당하고 어려움을 당했다가 이제 드디어 예루살렘 돌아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죠? 다른 것이 아니라 성결이에요. 거룩이에요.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토설하고 눈물 흘리면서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의 정결이 중요하기 때문에 주여 삼창을 하면서 열심히 기도한 거예요. 보세요. 말씀이 우리의 기도의 컨텐츠를 알려주잖아요. 우리가 이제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고국으로 돌아갈 것을 알게 되니까 이제 그 말씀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 것을 다니엘이 비로소 알게 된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뭐죠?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 나의 성결, 나의 거룩. 그래서 주여 삼창을 외치면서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한 다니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본 자는 기도한 내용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지 비로소 우리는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최근에 참 기쁜 소식을 들었어요. 너무나 기쁜 소식을 들었는데 정말 코로나로 삼 년 동안에 참 답답했고 참 힘든 그런 시절을 많은 분들이 들었, 겪었는데 제가 자, 저번 달에 참 좋은 소식을 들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검색해 보시고 유튜브에서 꼭 찾아서 이 현장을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번 달 이월 팔일 수요일 날 미국의 켄터키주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 에즈베리라는 작은 신학교가 있는데 우리는 장로교라 잘 모르지만 미국에는 침례교하고 감리교가 대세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뭐 감리교 목사님들이 에즈베리 신학교에 가가지고 신학 공부를 많이 해요. 그래서 켄터키에 가보면은 이 켄터키 에즈베리라는 작은 신학교가 있는데 이 신학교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한 천오백 석 정도 되는 이 채플실에서 신학교니까 이제 학생들이 수요일 날 모여 채플을 드렸어요. 그 동네에 지역교회 목사님 중에 자크라는 목사님이 와가지고 로마서 십이 장을 가지고 하나님께 설교를 했어요. 사랑에 대해서. 우리 서로 사랑해야 된다. 하나님 우리 서로 사랑하라고 했는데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가족을 미워하고 동료를 미워하고 이웃을 미워했다. 우리 사랑하자. 이런 사랑에 관한 설교를 했어요. 설교 내용을 보니까 목사님이 이렇게 말을 해요. 설교가 끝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기 전까지 여기서 떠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십시오. 그 사랑이 부어지도록 계속해서 부어지도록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다시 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채플이 끝났어요. 그래서 천 명이 넘는 학생들이 다 나갔는데 이십 명, 삼십 명 학생들이 그 자리에서 성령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이 자리에 머물러라. 그래서 이십 명, 삼십 명 학생들이 채플 강당에 올라와가지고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을 하기 시작했어요. 통회 자복을 하다가 다 성령의 마음을 받아가지고 다 핸드폰을 꺼내가지고 에스엔에스를 보내기 시작했어요. 자기 친구들에게, 자기 동료들에게, 자기 가족들에게 지금 빨리 이 채플실에 와가지고 채워라. 같이 예배드리자. 그래가지고 밖에 나가던 학생들도 다시 다 돌아오고 밖에 나가던 학생들도 갑자기 성령의 마음을 들었어요. 한 학생은 밖에 나가서 수업을 듣기 위해 예배당을 떠났다가 성령이 다시 채플실로 돌아가라는 음성을 들었어요. 다시 예배당에 가서 예배가 멈추지 않았고 간증과 기도와 찬양이 가득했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에즈베리 신학교에 부흥의 불길이 임한 거예요. 작년? 저번 달 이월 팔일에, 저번 달 팔 일 수요일 채플실에. 그래서 이삼십 명으로 시작된 그 채플실이 천사백팔십구 석인데 천오백 명이 와가지고 그 채플실을 꽉 채웠고요. 에즈베리 신학교에 또 다른 채플실이 두 개가 있었는데 그 채플실 두 개가, 그러니까 세 개의 채플실이 다 차면서 계속해서 하루 이십사 시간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간증하는 시간이 끊이지가 않았어요.
이 에즈베리 신학교가 있었던 이 에즈베리 동네가 인구수가 칠천 명이래요. 칠천 명인데 이 열기가, 성령의 열기가 뿜어져 나가면서 부흥은 길 너머에서 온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부흥은 길 너머에서 온다라는 말처럼 이 소문이, 이 뜨거운 열기가 확산되고 확산돼서 미국 전역에 있는 수많은 성도들과 학생들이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아홉 시간 비행기 타고 기차 타고 자동차를 몰고 에즈베리 신학교에 모여가지고 무려 칠만 명이 십육 일 동안 기도에 큰 불길을 가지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씨엔엔과 뉴욕타임스와 폭스에서 집중적으로 이 사건을 보도하기 시작하면서 이때부터 엄청난 불길이 미국 전역에 확산되면서 수많은 캠퍼스의 기도 운동이 시작됐습니다. 무려 십육 일 동안 이십사 시간 이 운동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서 이 실시간을 계속 보면서 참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 정말 채플 안에 사람들이 못 들어가는 거예요. 에즈베리 신학교 캠퍼스마다 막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나도 들어가려고, 나도 발 한쪽이라도 저기 안에 들어 보내려고 엄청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캠퍼스마다 부스를 설치해가지고 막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 유튜브를 보면은 에즈베리 부흥 이렇게 치면은 유튜브에 수많은 영상이 나옵니다. 한번 찾아서 보시면은 계속해서 찬양하고 간증하고 기도하거든요. 이거 틀어놓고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코로나로 전쟁으로 이 세계의 많은 기근과 인구 절벽으로 큰 어려움 가운데 폭탄과 같은 큰 은혜를 지금 미국 전역에 부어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한국에도 오는 것이 제 소망입니다. 왜 이 기도의 열기가, 이 성령의 부흥의 열기가 시작됐죠? 바로 말씀으로부터 시작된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의 말씀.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을 때 기도의 놀라운 핵폭탄과 같은 그런 놀라운 역사가, 성령의 부흥의 역사가 미국 전국을 뒤덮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 인터넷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기도의 명언은 몇 가지입니까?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제가 이 글을 가만히 보면서 아, 기도의 명언이 몇 가지가 있을까 곰곰이 생각하다가 제 마음속으로 그렇게 답을 했습니다. 기도의 명언은 딱 한 가지입니다. 기도하라. 기도하라. 기도의 명언이 아무리 좋고 화려하고 수사학적으로 유려한 말을 한다 할지라도 가장 좋은 기도의 명언은 기도하라입니다. 내가 지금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이것이 최고의 여러분 명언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많은 말씀을 듣고 아무리 좋은 기도에 관한 설교를 듣고 아무리 좋은 명언을 들어도 기도하지 않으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영아의 상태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은 우리의 삶은 뜨겁게 달궈지고 우리의 삶은, 삶은 따뜻하고 아름다운 삶으로, 활력이 넘치는 삶으로 우리는 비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은 애매모호하지 않습니다. 명확하고 명쾌하고 진리입니다.
성경을 펼쳐 읽고 두 손을 모아 기도해서 이천이십삼 년 새학기 이제 시작됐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새학기 힘차게 열정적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